저희 귀농 귀촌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충북 괴산군 토지, 임야, 전원주택, 농가 전문 중개사무소입니다. 상세 설명은 옷구슬 제 목소리랑 영상 하단 자막, 핸드폰으로 보실 땐 매물 번호 옆에 V, PC로 보실 땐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주시면 매매 가격 있어요. 지친 일상의 고단함의 쉼표, 내 마음의 위로가 되어줄 곳, 청정 1번지 괴산군입니다. 청정 괴산군 푸르고 맑은 청천면, 그 중에서도 때묻지 않은 자연 속의 전원 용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 청정 자연, 청아한 산새 소리 벗삼아 지내는 곳, 오염원 없는 청정 자연을 간직한 1급수 개울가 토지. 괴산읍 시외버스터미널 기준 18km, 면 소재지 19km 거리로 면 소재지보다는 괴산읍내가 가까운 위치입니다. 저희 토지로 가는 길은 포장도로 끝나는 지점에서 약 400m 비포장도로로 지적도상 명확한 도로가 있으나 진입로는 비포장인 점 감안해야 합니다. 만약 진입로가 포장이 되고 출입 여건이 좋다면 많은 사람들의 방문으로 청정 자연 유지는 힘들겠죠? 현지인들도 잘 모르는 산속의 숨은 청정 자연인 휴식처로 절대 후회 없을 토지입니다. 매물 접수 및 답사 문의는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043-834-0045 연락주세요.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전 1003평으로 산자락에 기대어 있으며 부정형의 평지로 토지의 유실은 없고 구거부지가 들어와 있습니다. 도로 구거는 토지에 접해 있으며 전기는 마지막 전신주 기준 약 350m 정도 떨어져 있으나 앞토지에 전기 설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곳에 자리한 저희 토지는 뒤로는 산이 앞으로는 맑은 물이 흐르는 청정 자연 속 남향의 햇살 좋은 곳입니다. 휴경 상태이지만 관리는 하고 있으며 큰 경사 없는 평지라 복토 없이 장비 들여서 토지 성형하면 깔끔하고 이쁜 땅으로 태어날 수 있어요. 산으로 둘러싸인 자연적인 모습 그대로 청정 숲속에서 자연을 느끼며 휴식하기 좋은 곳으로 누구의 간섭도 없이 농막 두고 청정 쉼터로 즐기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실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문의 바랍니다. 문의 전화를 주실 때에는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저희 괴산 귀농 귀촌 1번지는 선 예약 후 답사인 거. 갑자기 오시면 답사로 부재 중일 때가 많아요. 답사 시 영상과 글로 설명 못한 부분까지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괴산토지, 괴산임야, 괴산농가주택, 괴산전원주택을 가장 잘 아는 괴산 귀농 귀촌 1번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